아, 너는 오늘 뒤졌다, 이제.
<laughs> 생일밤 못 참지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아, 이게 여기구나.
일로 와봐.
아, 네, 저 지금 주워 넣기 1분 직전인 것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아니?
같거든요. 살려주실래요?
일로 와봐. 아니, 어딜 가? 내가 옷을 좀 벗고. 짠, 짠.
<laughs> 도망간다, 얘.
여기까지 먹고 잘 저기 끓여야 돼?
반가워.
<laughs> 아니, 뭔 공포 영화냐고. 맛있냐, 떡볶이? <laughs> 쟤네 뭐해?
소극장은 같아, 소극장이야.
살짝 애기들이, 유치원생들이 나 미워. 딱히 살려줄 생각은 아무도 없고요. <laughs>
네 업보다, 이 새끼야.
못 간다니까 개웃기.
쟤네 너무 웃겨. <laughs> 결국 때렸어.
아, 네.
맞았어?
바퀴를 맞았는데요.
어쩜 좋아, 쟤. 언제 끝나? 오늘 안에 끝나?
아니요? 저 이거 계약하고서도 이럴걸요, 아마?
떡볶이 조심해라.
아, 그래.
<laughs> 가방 훔친다.
아, 잠깐 왼손에 힘이 안 들어가.
왜? 어, 말했지. 넌 오늘 이후로 맹수를 할 수 없다니까.
그 정도로 맞았어?
아, 개웃겨.
아.
아니, 선생님, 한 대만 때렸어요. 한 대만.
아니, 근데 얘네가 아픈 게 다른 게요. 얘는 그냥 힘이 세서 아프고 얘는 그냥 뼈를 때려서 아파요.
응.
<laughs>
아니, 그래도 내가.
나는 애초에 손가락에 뼈밖에 없어.
아니, 아니, 여기, 여기.
근데 그래도 내가 안 아픈 부분 때려줬어.
알아서 생겼어, 근데.
야, 근데 내 친구 중에서 진짜 무슨 손목을 세 손가락으로 때리는 걔가 때리면 진짜 손목이 아작나.
제 손가락으로 때리니까 아작나지.
아니, 이렇게 때리는데 손도 작은데 이게 후리잖아? 3일을 손목을 못 써.
어, 나도 친구 중에 그 되게 얇거든, 애가? 애가 얇고, 키는 큰데 얇거든? 근데 힘 졸라 세. 그래갖고,
아, 씨발, 옷 안 쳤지. 깜짝이야.
<laughs> 그래서 때리신 소감.
아, 기분이 지금 매우 좋습니다, 지금. 지금 또 이런 날이 아니면 제가 언제 때려보겠습니까, 이거 뭐.
야, 내가.
이거 뭐, 가나기라 이거 뭐 때려보기에도 없는 거고.
맞은 소감.
저요? 괜찮아요. 제가 더 많이 때리면 돼요.
미친 사람들.
와, 이게 뒷부품이 좀 무섭구나.
내가 이거 보려고 버스까지 버리고.
내가 아파할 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?
알, 어?
아파할 만한.
아파할 만한?
나는 웬만하면 때려도 안 아프지.
무기.
야, 총.
<laughs>
안녕하세요. 어, 뭐야, 내 거 어디 갔지?
이게 왜 저래요?
어? 내가 아까 어디다 놨지?
동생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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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밑에.
있네.
드로잉 부분.
드로잉 부분 어디? 이건가?
뒤집어진 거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안녕히 계세요.
잘 가요.
아.
아, 개웃겨.
놔줘, 놔줘.
아, 씨발 존나 힘들어.
이거 유튜브 올려도 돼? <laughs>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.
그냥 가져가라, 가져가.
포기한 연희씨.
야, 112 어딨어? 저기 안에 내 거 지갑까지 있거든?
어, 야, 미친.
112.
좆됐는데? 야.
뭐라고?
그런 건 모르고 게임하는 백지.
지갑까지 다 있어.
아, 그래? 그럼 지갑만 챙겨.
<laughs>
지갑만 챙겨.
개웃기네.
참고로 그거 가죽 지갑이라서 가격 좀 있고, 거기 안에 든 거 3만 원어치나?
그러면 나 돈 현찰만 빼.
<laughs>
그럼 지갑이 왜 있는데?
현찰이 없는데?
그럼 카드만 빼요.
카드도 없는데?
그럼 뭐가 3만 원이야?
얘 카드 안 써. <laughs>
그러니까 뭐가 3만 원이야?
지갑이 3만 원이라는 거 아니야?
지갑만 3만 원. 지갑이 어디 있어? 지갑이 없는데?
아, 맞다. 나 빼놨구나.
미친.
<laughs>
미친놈. 지갑 어디? 안녕히 계세요.
야, 폰 가져갔어! 폰 가져갔다고!
개판이네.
죽여버릴 거야.